그냥 CPU 만 이천사백 에프에다가 비 육육공 박아놓고 뭐 한 백삼십 정도면은 충분히 차고 넘칠 것 같은데요? 한 발 컷! 한 발 컷! 아! 다음 기회. 아, 그래요? 더캠님도 요즘 방송 쭉 하시나? 오랫동안 못 봐가지고 한번 봐야 되는데. 아우! 아! 와! 어우, 어, 맛있어. <laughs> 개웃기네. 왜 멀뚱멀뚱 바라보고 계시냐? 저 사람 건 내가 뭐, 뭐야? 이게 뭐예요? 사 층? 사 층인 것 같은데? 계십니까? 없고. 아우! 아우! 맛있겠다. 헬멧 가지러 왔어요. 회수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려와서 먹어야겠지? 이거 낙사잖아. 낙사인데? 아! 야, 나 헬멧 바뀌었다. 목 딴 거야? 헬멧이 그 낙사야. 생긴 게 약간 낙사처럼 생기기도 했고, 아니 목 딴 거 같기도 하고. 학원가 갈까요? 학원가 어차피 지금 탈출했을 것 같은데. 뭐 가봤자 의미 있나 이거? 의미 있네. 암호를 먹고 나가네요. 아무도 없어 여기. 그냥 고탭 안 받고. 으악! 오, 와우! 으악! 누구세요? 오! 야, 미쳤다. 무슨 트랩 두 개야? 어... 아무도 없다. <laughs> 아무도 없다며. 나 스스로 나를 지옥으로 떨어뜨리려 그래. 일공삼이라 이겼다. 일자로 갑시다. 이거 뭐야? 누구예요 이거? 누가 총 잃어버렸는데. 어? 아, 봤다 서로. 엠포가 이겼다. 이거 응, 응, 응. 아우 씨. 야, 이거는 좀 심하다. 어? 그 뒤에는 보고 계십니까? 아, 삼파전이야.
그치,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따라가야지, 따라가야지. 따라가야지, 따라가야지. 이 사람은 놓쳤나? 뭐야? 사 층? 저기 있다. 근데 여기 두 명이라 이러면 안 돼. 여기로 오나? 아, 이 두 사람이 만났어야 되는데. 골프님 어서오세요. 아, 이거 두 명 다 놓쳤는데? 키트나 먹어, 이거? 먹자. 자, 내려갈 때 지금! 잘못 생각한 것 같다. 하나밖에 없다. 하나밖에 없다. 야야야, 개손해봤어. 때리지마. 때리지 마세요. 진짜 개손해봤으니까. 옥상? 이거 근데 걸렸다. 저분 죽었고. 뭐야? 드론 어딘데? 바로 아래 사람 하나. 저기 있다. 그럼 칠 층으로 갔고, 내가 봤을 때 오 층까지 내려갔지 싶은데? 키트만 먹고 튀었다. 아머 없어가지고 배회 중일 거고. 저거 먹으러 가나? 이건 못 먹겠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타임! 아! 아니, 나 키트 하나밖에 없는데요? 아니. 야, 이거 노키트로 그냥 살아남아야 되네? 그러면은 무조건 저거 알아야 되는데, 지금 한 명이 피가 되게 없어요. 한 명은 부자야. 그래서 그 빨강색 그 사람이 되게 뭐가 없으니까 생각 잘해야 되는데, 이거. 아머가 없는데, 나. 체크 잘합시다. 이 사람이 약한 사람이야. 근데 키트 없을 텐데, 이 사람. 드론 떨궜고. 어, 뭐야? 뭐 많은데? 내 머리 위.
나이스! 이겼다. 이거는 근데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gasps> 지에스알 있었다. 맛있겠다. 야, 키트 많다. 아홉 개 네 개네. 육 킬. 좋았다이. 가자. 격자면은 이거 오른쪽 가주면은 얘 정신 못 차려. 딱 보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 스나 하나? 이거 가지고 살아남으라고? 이게 말이 되는 처산가? 라이플 없거든요? 아, 제발요. Good. 삐상가 사람 있다. 기다리세요. 저만 빼고 싸우지 마세요. 여기 이 층? 삼 층? 위에 있다. 오른쪽 방. 못 나가요, 거기. 나갈 수 있을 줄 알았죠. 하나 더 있는데? 내 에이케이 사운드가 아니야. 야, 핵이다! 핵인 것 같은데? 아닌가? 핵 맞는 것 같은데? 얘 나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일자샷을 박을 수 있을 리가 없는데? 내가 어디 있었는지나 알면은 몰라. 어디 있는지도 모르면서 샷을 이렇게 박는다고? 말이 안 되는 거지. 어, 준서씨 어서 오시고. 저격 근데 하루에 한두 병 정도는 있어요. 뭐 나쁘지 않습니다. 들어오면은 나랑 한번 붙어봐야지. 일 차 없어? 웬일? 일 차 버릴게요 그럼. 뭐 여기서 더 이상 정 구울 필요가 없지. 예, 핵 맞는 것 같아. 이 층. 뭐야? 사람 둘? 그쪽으로 갈 거죠? 안 돼. 아니 저 사람 두 명을 어떻게 잡은 거야 이 사람은? 다 먹었네. 다 먹었는데 키트가 이렇게 적어? 뭐 그렇다 칩시다. 마크. 수류탄도 먹고. 저 사람은 뭐 얼마나 갖고 있을까? 아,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이 저 위에 세 명 다 잡았네. 다 잡고 세 사람 오니까 그냥 튄 거 같은데. 키트 없구만.
아, 기억나죠? 애초에 그 우리 클랜에도 있지 않았었나? 저 있었던 걸로 기억하던데. 야, 이거 일자 한 명 있어야 되는데? 남은 사람이 네 명인데 시범단지로만 구성하기 힘든데? 일자나 학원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일자 다시 체크해. 있다. 나 봤나? 못 봤다. 오케이. 못 봤고. 나머지는 이제 다 시단이 맞을 거예요. 이 사람이 일자에 사람 있었는데 그냥 냅둘 리가 없어. 어디냐? 오케이, 숨어요. 먹겠죠? 컷! 하하, 나이스. 온다. 아! 야, 두 명이야. 사이가 먹어야 되는디? 수류탄 하나밖에 없어서 다행이다. 지금 여기 두 명 다 있어요. 람보? 람보 사이가 좋아. 미친 화력을 보여주도록 하지. 그리고 제가 기억하기로 여기 인근에 또 저거 있거든요. 야, 뭐야? 이거 화력 미쳤는데? 고님 어서오세요. 아머 찾으러 간다. 나 이제 아머 먹으면 아무도 못 말려. 근데 오 초밖에 안 남았네? 비상. 봐주십시오. 아머만 먹겠습니다. 정정당당하게 아머만 먹고 싸우자. 아니? 그냥 올라가. 아, 건이 못 참아. 올라간다. 건이 못 참아. 어, 뭐야 이거. 와, 도망 잘 갔다. 이거 내가 껴가지고 도망 보내줬네. 그럼 이건 제가 먹을게요. 온다. 나이스. 후. 근데 람보는 결국에 쓰지도 못했네. 람보 쓰고 싶었는데 여기 시체가 몇 개야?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팔 층에 여섯 개가 있네. Good! 칠 킬? 아, 이거 중간에 꼽사리만 잘 들어왔어도 람보로 다 땡겼을 것 같은데? 팔 킬? 하하. 일단 마스터즈 달성했고요. 이게 아픈 손가락이다. 이 킬 다리가.
학원가에 한 명 있었겠죠? 저 들어가요. 이 층. 어? 일 층? 권총 필요하겠다. 올라온다. 저 있는 줄 모르거든요? 아나? 모른다. 브로콜리가 죽으면 브로콜리가 죽으면? 죽으면 뭔데요? 아니 죽으면 브로콜리지 뭘 뭐야. 브로콜리가 죽으면 뭔데? <laughs> 빨리 야, 야, 브로콜리 있다. 이번엔 <laughs> 알아내야 돼. 브로콜리 죽으면 뭔데? 브로콜리 죽으면 뭐냐고 왜 안 알려주는데? 아! 안 들어오네. 수류탄인 줄. 이거 하나론 부족하다. 권총이라도 주라. 권총 없다 이거야. 아니 브로콜리 또 죽었어. 알려주고 죽어. 팔 층이다. 올라오겠다. 자기가 잡은 거 일자 파밍하러 가셔야지. 활 아니면 칠 층. 뭐야? 아! 아! 잠깐만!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시범단지 첫판 한번 해볼게요. 아, 우승해야지 오늘. 갑시다. 이 이번엔 총을 좀 똑바로 줬으면 좋겠어. 정말 내가 화를 내버리기 전에. 여기부터 안 주는 거 보니까 약간 꼬락서니가 이상한 하다. 따라올 거. 와, 이거 뭐야! 오, 스나가 여기서 뜨네. 아, 봐봐. 나 빼고 총 다 준다니까? 이 게임이 편파 판정이 심해. 아이씨, 아, 개놀래라. 사람, 사람을 마주쳤는데 총구부터 들이미네? 어느 나라 인사 방식이야 저게. 일단 아무것도 장전 안 하고 있거든요. 마음에 드는 총 찾을 때까지. 헬멧 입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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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당신 혼나고 싶어? 후! <laughs> 하나 더 있다. 아! 어! 아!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나이스. 물총이야 이거. 근데 하나 더 올 것 같은데? 아까 위에서 엠포지라던 사람. 그지 않아요? 어, 마! 와, 우와! 와! 이거 먹어! 아! 와! 아! 어! 아! 어! 아! 어! 아! 앞에 싸운다. 와! 어! 아! 어! 아! 어! 아! 어! 아! 어! 아, 또 있어. 더 이상 하지 마. 나 안 할 거야. 이 층으로 가. 어, 또 있어. <laughs> 일 층으로 가. 어, 어, 여기 있어. 누구세요? <laughs> 저리 가. 오지 마. 이 층으로 가. 아, 삼 층으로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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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으로 가. 여기로 가. 없어. 야, 여기 <laughs> 어그로 다 몰린다. 큰일 났다. 한 명한테 대답했는데 다섯 명이 반응한다. 야, <laughs> 시청자 늘어나는 건 고사하고 큰일 났다 지금. 이 사람들 전부 다 방풀 저격 온다 생각하니까 어질어질하네요. 큰일 났다. 들어오려면은 삼 층에서 박스 타야 돼. 이러고 팔 층을 가는 거지. 오 층 없나? 없을 리가 있나? 딱대. 뭐야 저거? 뭐예요 이거? 다 봇들이야? 뭔 상황이람? A상가 잡아도 되겠는데? 일 층. 야, 이거 근데 좀 힘들어. 지금 한 명 도주 중이거든요? 먹지 말자. 와!
에이케이인데? 할 수 있을까? 일 대일? Nice. 에이케이로 가자. 이 사람이 아마 이 사람이 쫓던 사람이겠죠? 더 있으면 좀 곤란한데. 없다 생각하자. 씨엠 한 판 씁시다. 나 씨엠 좋아하는데. 맛있겠다. 암호가 근데 어 nice. 오백 좋아요. 어 이해해서 저 사람 저 사람인데? 내가 찾던 사람? 저 사람을 찾아야 되는데. 뭐야? 몇 층이야? 얼마 안 걸리는데? 오 층인데? 갈만하다. 어? 또 싸운다. 야, 에이케이가 이기겠다? 에이케이가 이겼어. 어, 안녕하세요. 와우. 어, 뭐야? 사람 또 온다. 와, 사이가야! 어, 이겼다. 시청자, 아, 누구세요?